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영월역입니다. 아, 영월역에 제가 지금 왔습니다. 이 영월역은 아, 정통 어, 정통식 건물로 어, 이렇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. 와, 멋있죠? 여기 보면은 어, 삿갓 어르신도 계시고, 아, 삿갓 어르신이 아주 단청이 잘 돼 있죠. 자, 기둥 보십시오. 아, 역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열차 시간표가 나가고 있고요. 와, 많은 사람들이 열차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북극새가 소리도, 아, 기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지금 기차를 기다리고 있죠. <clears throat> 기차가 서서히 들어오고 있어요. 천천히. 영월역 프렛트홈입니다.
기차가 도착했습니다. 기차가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우리 서울에서 어, 담비님과 아, 이향님이 오늘 오기로 되어 있어서 제가 오늘 마중 나왔습니다. 아, 이 담장도 아주 전통 담장으로 이렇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영월역은 이렇게 주차장도 넓어요. 아주 넓은 주차장이죠.